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레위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칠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육 장 칠 장에 관한 내용은 말 그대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에 대한 세부 시행 규칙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칠 장 십 절까지의 내용은 속죄제와 속건제에 관한 세부 시행 규칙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가 자발적으로 드려지는 제사를 의미하는 것이라면 속죄제와 속건제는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적인 형태의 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속죄제는 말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지은 죄에 대해서 또 인간에게 지은 죄에 대해서 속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건 누구나가 다 예외가 없습니다. 제사장도 마찬가지고 족장도 마찬가지고 일반 평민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드려서 지어지는 죄에 대해서 반드시 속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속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부지중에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죄를 범했든지 아니면은 내 이웃에 대해서 배상을 져야 할 책임이 있는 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속건제를 드려서 그 속건제로 말미암아 죄의 용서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 오분의 일까지 배상하는 배상의 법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의 세부 시행 규칙 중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은 이 제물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이 오늘 레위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칠 장 십 절까지의 말씀에 나옵니다. 속죄제물에 드렸던 제물은 두 가지 형태로 그 제물을 드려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먹는 속죄제가 있습니다. 죄를 지어서 그 죄의 대가로 짐승에게 죄를 전가하고 그 짐승을 잡았을 경우에 기름을 떼고 피를 뺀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제사장이 여호와 앞에 거룩하게 다 드리고 그리고 나서 그 남은 음식을 먹습니다. 먹는데, 먹는데도 이 먹는 음식에 접촉한 사람들은 다 거룩하게 구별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그 먹는 곳도 거룩한 장소에서 따로 구별되어서 그 음식을 먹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그릇 하나 그리고 그 의복 하나에도 신경 쓰면서 그 거룩의 의미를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별되어서 드려지는 것들, 그리고 구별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따로 구별하여서 거룩한 모습으로 그것이 먹어지고 그것이 거룩한 장소에서 행해지고 그 거룩한 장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너무나도 오염이 심하고 부패한 경우에는 그것을 진영 밖에 나와서 완전히 불살라서 또한 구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두 번째 의미가 바로 태우는 속죄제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거룩하게 드렸던 그 속죄 제물은 먹는 형태로 또 태우는 형태로 구별되어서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소진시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뭐 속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소제에 관한 이야기를 언급을 하면서 칠 장 십 절에 소제는 균등하게 분배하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분배의 문제는 늘 민감한 문제입니다. 어떻게 나눌 건지, 어디까지 구별하여서 균등하게 나눌 건지에 대한 구별이 사실 인간의 입장에서는 난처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아침 아홉 시에 온 사람과 저녁 다섯 시에 온 사람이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건 어쩌면 일하는 사람들의 필요보다는 주인이 가지고 있는 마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인이 말하자면 한 사람에게라도 더 필요를 채워주고자 하는 자비의 마음, 긍휼의 마음, 넉넉함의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처음 받은 사람도 그리고 마지막에 받은 사람도 그 아버지의 마음이 아, 긍휼한 마음이구나 라고 느껴지면 그것이 어쩌면 균등한 분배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죠. 더 주고 싶어서, 더 주지 못해서 한 사람이라기도 더 나눠주고 싶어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어쩌면 이런 똑같은 균등의 분배의 원칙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속죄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정말로 속죄받은 후 우리는 그 은혜에 합당하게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를 어떻게라서든지 구원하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은혜와 사랑을 정말로 온전히 이웃에게 나눠주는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어떤 새로운 능력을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사람의 능력은 다르지만 그 필요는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사실 특별히 세상은 인간의 능력과 보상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필요와 어떤 공존, 그리고 그것에 민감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한 사람에게라도 더 은혜의 균등한 모습으로 그것을 나누어 줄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 줄, 하나님의 마음은 동일합니다. 동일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길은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내가 드려지는 것들에 대해서 그것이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정말로 공평하게 은혜를 나눠주고자 하는 그 마음이었다라고 하면 그 마음으로 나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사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리고 그 은혜에 의해서 거룩해졌음을 고백하며 아직도 거룩하지 못한 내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정의롭고 공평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